렌가 안 할게. 징수충에다가 그냥 월생렌가 섞을 거 아니면 극딜렌가 할게.
뭐라고?
극딜렌가에 아니면은 탱렌가. 탱렌가 하면 꽤 단단해.
너 마음대로 해.
지금 질 나와가지고 탱렌가도 괜찮긴 해.
네 하고 싶은 거 그냥 너가 베인을 좀 찢었다 하면은 지를 가고 아니면 갈렸다 그러면은 그 가고.
선포에다가 중무 애매하다 하면. 아, 근데 베인이 보호막 들었어.
그러네.
운영 확실하게 따야지. 베인이 두 번째 피스에 속는 순간 베인은 죽었다. 문도를 딴 텔에서 빨리 나 아메자. 아까 나 문 좀 닫아줘.
뭐야, 무슨 일이야? 아, 에코 진짜.
죽었어?
에코 죽었어.
베인 왜 거기 있냐?
오케이, 34%까지 일단 되네.